삶의 아홉 가지 부분 중 습관 개선에 도움이 되는 제임스 클리어의 아토믹 해빗에서 발췌한 내용과 저의 인사이트입니다. 우리는 발전이 직선적으로 나타나리라 기대하지만 처음에 며칠, 몇 주, 심지어 몇 달 동안은 별 효용 없는 변화들만 보여 낙심한다. 뭔가 해낼 수 있다고 느껴지지 않고 계속해서 과정들이 축적되고 있음에도 결과는 아직 저 멀리에 있다. 변화는 극히 작고 눈에 보이는 결과는 없으니 쉽게 그만두는 것이다. 좋은 습관을 세우느라 또는 나쁜 습관을 버리느라 고군분투하고 있다면 이는 진전이 없는 게 아니라 아직 잠재력 잠복기를 넘지 못해서다. 열심히 하는데 성과가 없다고 불평하는 건 온도가 영하 사 도에서 영하 일 도까지 올라가는 동안 왜 얼음이 녹지 않냐고 불평하는 것과 같다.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다. 쌓이고 있다. 모든 일은 영도가 되어야 일어난다. 마침내 잠재력 잠복기를 돌파하고 나면 모르는 사람들은 하룻밤 사이에 성공했다고 말할 것이다. 세상은 그 모든 과정이 아니라 가장 극적인 사건만 본다. 하지만 자신은 얼마나 오랫동안 이 일을 해왔는지 안다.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한 것 같을 때도 계속 밀어붙여서 결국에는 오늘이 만들어졌음을 안다. 엔비에이 역사상 가장 성공한 샌 안토니오 스퍼스는 라커룸에서 사회개혁가 야곱 리스의 말을 걸어두었다. 세상이 날 외면했다고 여겨질 때 나는 석공을 찾아간다. 석공이 백 번 망치를 내리치지만 돌에는 금조차 가지 않는다. 백한 번째 내리치자 돌이 둘로 갈라진다. 나는 그 마지막 타격으로 돌이 갈라진 게 아님을 알고 있다. 그건 그 전에 계속 내리친 일들의 결과다. 저는 보통 망치를 두어 번 내리치고 포기하곤 했었습니다. 주변 사람들은 힘들이지 않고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가는 것 같았습니다. 어쩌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보다 욕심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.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분들이 지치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 모든 일은 영도가 되어야 얼음이 녹고 백한 번째 망치질이 되어야 돌이 깨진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일 도를 더 낮추는 그리고 백한 번째 망치질이길 바라겠습니다. 모험왕 허클핀이었습니다.